오늘의 이슈 포착.
경기남부경찰청이 마약 투약 혐의로 수사받다 숨진 배우 이선균 씨 사건의 수사 정보 유출 의혹을 조사하기 위해 인천경찰청 마약범죄수사계와 관련 언론사에 대한 압수수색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강제수사는 사건의 공정성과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한 조치로 경찰은 수사 과정에서의 유출 가능성을 조사하기 위해 소속 직원들의 휴대전화와 PC, 수사 자료를 확보했습니다. 이 사건은 국민적 관심과 문화예술계의 요구로 인해 더욱 주목받고 있으며 수사 과정에서의 정보 유출은 심각한 문제를 제기합니다. 이번 수사는 투명한 수사 과정의 중요성과 함께 공정한 사법 절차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경찰은 이번 압수수색을 통해 확보한 자료를 면밀히 분석하여 수사 정보 유출의 사실 여부를 철저히 조사할 계획입니다.